수목 드라마 대한민국 변호사. 몸을 날려 이경을 구하는 민국. 두 사람은 병원에 입원까지 하게 되고
결혼 생활 내내 잘못은 죄 자기가 저질러 놓고 돈 한 푼이 아깝다.
여기까지 와서 위자료를 안 주려는 째째한 민국이 못마땅하기만 한데
당신 내 변호사 맞아? 어? 그냥 오늘 밤 그냥 고맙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? 1,000억도 아니고 1,000원어치는 좋으니까 그냥 좀 내 편 좀 들어주면 안 되냐고. 어? 그딴 거 하기 싫댔지 내가? 뭐 구경 났어? 뭐야 이게?
고마워요, 오늘 밤.
1,000원어치만?
딱 1,000원어치만.
헐.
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지는데
한민국 씨 생각하면 떠오르는 유일하게 좋은 단어.
아, 왜?
생각 안 나요.
어? 아, 뭔데?
까먹었어요.
아이.
그만 내려가요.
어? 아이, 에이, 아이, 뭔데 그래?
자신에게 더 좋은 게 있단 말을 들은 민국은 그 말이 뭔지 너무 궁금해하는데
아, 나 궁금해 죽는단 말이야. 아, 뭔데?
아, 큰일입니다. 큰일이에요. 여기에 에스비아가 올해 배당금을 삭감한다는 뉴스도 있습니다.
아니 이럴 수가?
어떡해.
생각나는 거예요?
보자, 색을 보자기.
대관절 그 세 글자가 뭐길래 민국은 미치기 일보 직전의 상황까지 오게 되고
그런가?
시골별, 시골, 시골, 시골. 자, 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, 세 글자. 서울. 보자기, 보자기.
이경이 마음속 깊이 들어오는 걸 막을 수 없는 민국. 한편 화가 난 민국의 엄마는 변호사를 찾아오는데
그 헤어스타일 좀 어떻게 좀 해볼 수 없어? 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있어야지.
말 잘 듣네요. 말 잘 들어요.
내리시죠.
원희 씨.
아니, 놀라는 게 너무 자연스러우세요.
수목 드라마 대한민국 변호사였습니다.